주말이면 자전거를 타고 한강변을 달린다. 오늘따라 다른 길을 선택하고 싶은 기분. 그래서 내가 택한 길은 불광천이다. 불광천은 월드컵 경기장을 시점으로 편도 8.6km의 길로 초보자도 쉽게 탈 수 있는 코스이다. 청명한 하늘이 자전거를 타기에 딱 좋은 날씨로 사람들을 불광천으로 불러냈다. 페달을 밟으니 이곳에 나온 사람들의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점점 맑아지고 있는 불광천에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왜가리 모습을 포착했다. 대박! 산을 배경으로 달리니 풍경이 꽤나 멋있다. 다리 밑에 모인 어르신들. 이유는 다리 밑 시원한 곳에서 저마다 좋아하시는 장기, 바둑을 두고 계신다. 운동이 필요한 분들은 운동기구에 몸을 맡긴다. 자전거를 타면서 여기저기 있는 오리를 볼 수 있다. 자전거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곳에서 시간당 1,000원에 자전거를 빌릴 수 있다. 내게는 너무 짧은 코스라 핸드폰을 검색해 가볼 만한 곳을 찾았다. 그곳이 바로 산세 마을이다. 가정집 담벼락과 전봇대에 귀여운 그림들이 있고 마을 어귀에는 텃밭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었다. 이곳에서 캠핑도 한다는데. 코스모스도 피고 마을 꼭대기에서는 은평을 한눈에 볼 수 있었다. 그렇게 산세 마을을 구경하고 다시 불광천으로 와서 반대편을 달린다. 여전히 사람들은 불광천을 즐기고 새들도 사람과 어울린다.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잠시 자리에 앉아서 재능기부를 통해서 공연을 무료로 관람한다. 새들을 위한 배려의 공간도 찾을 수 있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하고 나의 불광천 나들이도 끝이 보였다. 점점 깨끗해지는 이곳에 사람들이 찾는 이유를 알 수 있었다. 비록 다른 지역에 살지만 종종 이곳을 찾기로 결심했다. 아름다운 하천이 되고 있는 불광천이 너무나도 좋았다.